인사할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피라미드 얘기를 해보자면
오, 피라미드.
어, 드디어.
<laughs> 피라미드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피라미드. 근데 이 피라미드, 이집트인들은 피라미드를 피라미드라고 부르지는 않았어요.
피라미드.
이 피라미드라는 이름은 어원적으로 고대 그리스어에서 온 이름인데,
아,
아,
이 고대 그리스어에서 피라미스는 뭐 사각뿔인, 저도 고대 그리스는 몰라요. 사각뿔이나 혹은 사각뿔 모양으로 만든 빵을 부르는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사각뿔 모양의 빵.
그래서 그 피라미스가 이제 피라미드가 됐다, 이런 얘기가
오,
어.
있는데, 근데 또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피라미스라는 고대 그리스어 자체가
음. 음.
네.
고대 이집트어에서 이 고대 이집트어의 어원을 두고 있다라는 설도 있어요.
음.
근데 이거는 이게 막 학술적으로 아주 엄정하게 검증이 된 건 약간,
아,
음.
약간 민간 어원 같은 느낌인데, 근데 아무튼 그 피라미스가 이제 그 어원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고대 그, 고대
어. 예.
음,
이집트어가 저 밑에 제가 써놓은 그 페르에무스라고,
네, 뭐,
어.
페르메무스 페르메무스 하다가 피라미스가 되고, 피라미스
어.
어, 음,
피라미스가 피라미드가 되고, 그래서 이집트어 페르에무스가 무슨 뜻이냐, 나름 약간 피라미드랑 좀 관련이 있어
네.
음.
보이긴 해요.
어.
근데 이게 관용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았던 것 같은데 문법적으로는 말이 돼요.
어.
뭐냐면은 페르라는 저 앞에 단어는 나아가다,
아.
나아가.
가다 이런 뜻이에요.
군요.
그리고 그 M은 저기서 이제 보시면 가운데 있는 그
음.
네.
올빼미 모양 글자가 이제 M 발음이 나는 글자인데,
어, 그쵸.
네.
저거는 전치사예요. 영어로 하면은 뭐 to, 어디
투, 투.
아, 어디로?
어디로 나아가다. 그리고 뒤에 오는 이제 우스는 이제 뭔가 넓은 곳, 중요한 곳, 높은 곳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아, 저승을,
아.
저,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어쨌건 되게 중요한 뭐 왕궁 같은 곳일 수도 있고, 어쨌건 그런
어, 오,
아.
곳으로 나아가다라는 그 뜻이기 때문에 실제 이제 피라미드가 갖고 있는 의미와 어느 정도 통하기는 합니다.
어,
M도 새고 W 위치에도 새가 있는데요.
음,
저 W는 저건 메추라기예요. 새 모양 글자가 수십 가지 있어요.
추락이. 아, 새도.
고대 이집트 문자 중에서는 이집트 문자는 이제 가장 많을 때 한 천 개 정도 문자가 되는데, 그 중에서 새도 뭐 수십 개 모양이 있어요.
와.
그러니까 예, 또 나올 거예요.
다양한 새들이 있고. 어.
새가 하나. 그래서 고대 이집트인들이 그런 피라미드를 뭐라 불렀냐? 메르라고 불렀습니다. 뜻은 정확하진 않아요, 어원은. 예, 저 올빼미가 있죠. 아까 보셨던 그 제가 제가 M이라 그랬죠.
아까 M이죠.
네.
같은 발음이에요.
가, 같은 올빼미군요.
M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고대 이집트어는
음,
예, 예.
이제 글자 모양만 딱 보면 직관적으로 아, 이거는 표의 문자다 라는 이제 느낌이 드실 텐데,
음. 음. 음.
어,
물론 표의 문자적인 속성도 굉장히 강하지만 그냥 표음 문자적인 속성도 굉장히 강해요.
예. 어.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지금 여기 보고 계시, 여기서 보고 계시는 저, 저, 저 올빼미 모양 저 글자는 뜻은 없어요.
예.
그냥
전치사.
음.
M 발음만 나요. 예.
왼쪽에 스포이드도 있고.
아,
스포이드요?
예.
해파리인 줄 알았어요.
예.
저거는 끌이에요. 끌.
끌.
끌, 아.
끌 모양 글자예요. 그리고 저 끌 모양 글자 자체가 사실은 메르라는 발음을 갖고 있어요.
아. 예. 어.
근데 근데 저 끌 모양 글자의 발음이
어, 어.
음.
메르라고 하는 것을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뒤에다가 M하고 R을 또 썼어요.
예.
근데 저 올빼미 모양 글자의 발음이 M이고 뒤에 이렇게 그 저거 입, 입 모양 글자거든요.
어. 음. 음.
구나.
오, 그러네요, 약간.
이게 입 모양 글자는 영어 그 R 발음이 납니다.
음.
예.
그래서 메르라고 읽는 거고,
아.
음.
그리고 뒤에 저 R 뒤에 이제 피라미드 모양 글자가 있죠. 저 글자는 이 단어의 의미를 더 분명하게 해주는 글자예요. 그러니까 저 글자는 발음은 없어요. 뜻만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어.
피라미드다 이건 라고 더 분명하게
어.
아.
해주는. 그래서 이제 이집트어에서는 저런 글자를 뭐 한정사나 혹은 결정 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결정 문자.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음.
음.
명사들에서는 저런 한정사가 쓰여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 메르라는 단어가,
음.
음.
저 단어는 이제 피라미드라는 뜻이지만 이제 똑같은 발음의 표기법도 똑같아요.
음. 음.
근데 아프다, 뭐 아픈 사람 이런 의미를 갖고
크다.
음.
있는 단어로도 쓰이기도 해요. 그때는
어.
오.
다른 결정 문자가 쓰입니다. 근데 이제 어쨌건 이 메르는 이제 피라미드를 지칭하는 일반 명사인데,
예.
네.
고대 이집트인들은 각각의 피라미드들에도 또 이름을 많이 붙였어요.
아.
어.
보시면 이름들이 꽤 근사합니다.
음.
뭐 예를 들자면은 여기 보시면 이 쿠푸의
음.
오.
대피라미드는 뭐 쿠푸의 지평선, 그다음에 뭐 카프라의 그 피라미드는 카프라는 위대하다.
어.
아.
그리고 뭐 네페르리카라의 피라미드는 네페르리카라는 신성한 힘이다. 뭐 이런 이름들이 파라오들의 피라미드에 붙여져요.
어.
아.
스네페르 피라미드는 남쪽에 빛나는 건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어.
음.
근사한 이름들이 붙여지죠. 그리고 저
멋지네요, 이름들이 다.
네.
어.
이름들이 그리고 꽤 널리 쓰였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예를 들자면은 이제 피라미드를 방문했었던 훨씬 후대, 뭐 천년 후의 사람들이 저 이름을
음.
음.
이제 가지고 피라미드를 지칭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널리 좀 보편적으로 쓰였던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음. 어.
음.
피라미드가 제가 이제 왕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피라미드 이전에도 당연히 왕묘가 있었겠죠.
예. 어.
피라미드 이전의 왕묘 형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저
음.
어.
도면과 같은 형태로 지어졌어요. 초기 왕조 시대 때 주로 저런 형태의 왕묘들이 지어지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저 도면은 초기 왕조 일 왕조 시대 때 그 메르네이트라고 하는 파라오의 무덤이에요.
어. 예예. 음. 음.
근데
어.
음.
메르네이트는 특별하게 이 사람은 여성 파라오예요. 그 이집트 역사 속에서도 가장 처음 등장한 여성 파라오다.
음.
어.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쁘냐 안 예쁘냐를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예뻐? 이거.
예,
예, 예뻐?
<laughs>
일단은 그 미의 기준은 시대에
어. 예.
그렇죠.
음,
따라서 바뀌는 것이기
음.
그쵸.
때문에
또 네페르티티 나오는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요.
네페르티티, 그리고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예. 음.
네페르티티랑 네페르타리가 있어요.
예.
둘 다른 사람이거든요.
예.
그 네페르티티는 십팔 왕조 시대 아케나텐의 부인이고,
어.
아.
네페르타리는 십구 왕조 시대 람세스 이 세의 부인이에요.
어.
둘 다 상당한 미인이었던 것으로 기록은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실제로 네페르티티의 경우에는 다들 그 보시면 아실 텐데 그 현재 두상이 현재 그 베를린 신박물관에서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는데 정말 예쁜, 엄청 현실적으로 예쁘게 생겼어요.
음. 어. 예. 예.
정말 미인이에요.
어.
어, 지금 봐도.
예,
지금 봐도
어, 음.
예, 예.
음.
네페르티티 자체 이름 자체가 예쁘다는 뜻이잖아요.
예, 예.
예.
미인이 왔다.
네페르티티. 저도 약간 네페르티티가 우일일 것 같은데 네페르타리보다는.
예. 예.
아, 보고 오신 분들 제 취향은 아니네요.
음.
보고 왔는데 거짓말이야. 우리 이모처럼 생겼다고.
뭐,
예.
소장님의 취향일 수도 있으니까.
아니, 아니에요. 근데 이, 아니, 진짜 이 사람들이
아. 예.
이상형 네페르티티.
제가 제가 볼게요. 네, 네페르티티 베를린. 아.
어, 아, 이런 스타일
예.
아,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아니, 근데 이건 제가 좋아하는 게
아.
약간 조금 마르신 형태.
아니라, 근데
아.
예.
이거는 제가 좋아한다기보다 일종의 공식적인 미인이에요.
음,
예.
어떻게 세-, 궤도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공식적이고 싶네요. 어, 저는 일단은 제가 제가 싸우면 좀 질 것 같은데 <laughs> 빠르실
아, 그러십니까?
비꼬질 것 같은.
빠르실 것 같아요, 속도가. 예.
네페르티티는 아마 자기 이제
어.
음.
남편이 죽고 나서 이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 여기 공식적으로는 파라오가 아닌데
음. 예.
어.
자기 남편이 죽고 나서 스스로 파라오가 올랐을 가능성이 있어요.
어.
네페르 네페르 아텐이라고 하는 파라오가 이제 나타나는데 그 사람이 이 사람일 가능성이 있다.
아.
음.
근데 이게 미인이라고 하신 거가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이목구비가.
왜냐면은 예, 이목구비도
예.
음.
그렇고 코도 높으시고 이런 형태의 배우분들이 좀 이런 목도 기시고 그래 옆모습을 보면은 약간 거북목이에요.
아, 맞아요.
제가 볼 때는 <laughs> 컴퓨터를 많이 했다. 거북목이 좀 심하신데 이런 분들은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요거 거북목은 스트레칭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아, 나중에 좀
요거 조금 안 좋습니다.
예.
고생하죠.
예, 고생 많이 하고요. 예,
음.
예.
좋습니다.
무덤 규모도 상당히 커요. 제가 지금 정확한 치수는 생각이 안 나는데 뭐 이제 이 가로 세로가 이제 수십 미터씩 되는 초기 왕조 시대의 왕묘의 형식을 이제 마스타바라고 불러요.
어. 어.
이게 아랍어로 이제 긴 낮은 형태의 의자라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그냥 마스타바라고 아랍어로 보통 부르는 건데, 도면을 보시면은 큰 무덤이 있고 사방을 이렇게 조그만한 무덤들이 두르고 있어요.
예, 예. 예. 어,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네요.
어.
분명하지는 않은데 초기 왕조 시기에서는 순장이 일어났을 수도 있다.
예. 테란에서 약간 barrack에다 supply depot 이렇게 쌓는 느낌.
어, 예, 뭐, 예, 비슷하게.
예, 약간 빌드한 느낌인데.
예, 예. 근데 이 빌드한 느낌은 뒤에서 또 나타나요.
음.
그리고 사실 순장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기, 되고 있기는 한데 실제 이집트에서는 순장의 흔적이 그렇게 분명히 나타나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어.
아.
메소포타미아의 경우에는 순장의 흔적들이 꽤 분명히 나타나는 사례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집트에서는 순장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직은 잘 모르겠다.
음. 어.
뭐 이 정도.
어. 아?
아무튼 예, 이런 형태의 이제 상부 구조가 있고
음.
음.
지하에 어떤 이제 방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 형태의 이제
아.
음.
무덤이 만들어지는데, 예, 요거는 이제
예.
오.
그 카세켐이라고 하는 이왕조 시대 파라오의 무덤인데 카세켐 혹은 카세켐 위라고 보통 합니다.
카세케비.
카세캠.
예, 왜냐면 이 카세켐, 이, 이
<laughs>
<laughs> 예.
카세켐 위라는 파라오의 원래 이름은 카세켐이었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어. 아.
음, 오.
카세켐 위로 바꿔 이름을.
아, 그래요?
예, 왜냐면
아.
어.
이게 이제 이 사람이 어떤 파라오냐면 이집트 내에 있었던 어떤 일종의 이념적인 갈등을 이렇게 봉합 했을 가능성이 높은 파라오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시, 이 사람 이제 이전 시기에는 뭔가 굉장히 이제 이념적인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예.
근데 어, 이 사람의 이름을 카세켐에서 카세켐 위로 바꾸는데 이 카세켐이라는 이름의 뜻은 그냥 힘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카세켐 위
어.
위.
하면은 두 개의 힘이라는 뜻이에요.
약간 균형 느낌이 나는데요.
야, 그렇죠. 예.
어.
고대 이집트어에서는 명사 뒤에 붙는 쌍수형 어미라는 게 있거든요.
어.
영어에서 복수형 어미가 뭐예요?
음.
뭐 뒤에 S 붙고 예.
예, 맞습니다. 고대 이집트어에서도 뒤에다가 이제 W, U를 붙이면 그게 복수형 어미가 되는데, 근데 이집트어에는 복수형 어미 이외에도 쌍수형, 그러니까 두 개로만 존재하는 것들 있잖아요.
어. 아. 음.
아.
눈이나 뭐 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상하 이집트 두 땅. 이집트어에서의 쌍수형 어미는 뒤에 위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두 땅이라고 하면은 이게 땅이란 단어가 타예요.
음.
타에다가 뒤에다가 위를 붙이면 두 땅이 되는 거죠. 카세켐도 마찬가지라서 카세켐 힘, 카세켐
아.
음.
위 하면은 두
아.
두 개의 힘.
개의 힘. 무덤의 규모가 상당히 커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거는 이제 지하 구조예요. 지하에 굉장히 많은 방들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 이 구조 위에다가 이렇게 상부 구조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음. 음.
그게 이렇게 납작한 모양의 상부 구조가 만들어졌을 건데, 그런 형식의 무덤을 제가 이제 마스타바라고 부른다 말씀드렸죠.
예.
네.
어.
이 마스타바는 초기 왕조 시대까지는 왕묘의 형식으로 사용이 되는데, 이 파라오들이 피라미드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는 귀족의 무덤으로 사용이 되기 시작합니다.
음.
아.
그래서 굉장히 오화열을 잘 맞춘 또 구조물들이 쫙 서 있죠. 저게 다 마스타바예요. 다 마스타바입니다.
아.
이게 사, 오, 육 왕조 시대의 마스, 귀족들 마스타바인데 이게
음. 음.
음.
규격화돼가지고 지어져요. 아마도 파라오한테 분양을 받았을 거예요.
어. 아. 어.
그게 보시면 저기 지금 저 사진에서 오른쪽에 그림자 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저 그림자가 대피라미드의 그림자예요.
어, 그러네요.
예.
아.
오.
오.
이 당시 귀족들도 뭔가 이제 죽고 나서도 왕 무덤 곁에 묻히고 싶어 했어요.
음.
아.
그러니까 무덤 자리를 파라오한테 받는 건 굉장히 큰 영광이었죠.
영광이 바로
파라오 세권.
이제
역세권이요.
예, 파라오, 파라오 세권.
그 예, 그래서 요거를 항공사진으로 좀 보여드리면 드디어 피라미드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음. 음. 오,
음.
저
나왔습니다, 피라미드.
<laughs>
피라미드들이 이제 기자에 있는 피라미드인데,
어, 예.
음.
저, 저 피라미드 중에서 이제 가장 우측 상단에 있는 피라미드가 대피라미드고, 가운데에 있는 게 카프라, 그다음에 가장 좌측 상단에 좀 작은 피라미드가 이제 멘카우라의 피라미드예요.
음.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마스타바 군은 그러니까 요 위치예요.
어.
지금 아까 사진으로 봤던 게 요 위치입니다.
아, 아, 네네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예, 여기 이 그림자가 이렇게 진 거예요.
아, 아, 보이네요. 오.
이렇게.
아, 그렇구나.
예, 그렇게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무튼 이 고왕국 시대 때는 이제 마스타바 형태의 무덤이 귀족들의 무덤으로 사용되었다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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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마스타바 무덤의 도면이에요.
어.
보고 계시면 아까 제가 보여드린 도면이랑 비슷한데, 이제 귀족들의 마스타바는 조금 규모는 작아집니다.
예. 음.
그래서 상부 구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수직갱을 통해 가지고 지하의 방이 만들어지는데, 시신을 저기 저 현실이라고 쓴, 현실이 시신이 안, 안치되는 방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현실.
매장실이라고 불러도 되고, 그러니까 무덤이 이렇게 현실이 이제 복수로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예.
그리고 저기 사당이라고 썼는데 입구 보이시죠?
어. 네.
예, 예.
저거는 이제 지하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저 상부 구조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예요.
어.
그러면은 저 상부 구조 안에도 방이 있어요.
<laughs> 예.
이제 저 이제 현실, 그러니까 매장된 곳은 이제 무덤에 이제 사람이 묻히고 나면 접근이 불가해져요. 저 수직갱을, 수직갱에 다 돌 같은 걸 넣어가지고 다 채워버려요.
어.
들어, 들어갈 수 없는데 저 사당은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저기는 이제 들어가서 이 죽은 사람한테 뭐 제사를 지내거나 뭔가 이제 그런 그런 방식으로 쓰이는 공간이에요.
아. 음. 의식을 하는 곳이고 사람이 들락날락하는 곳이고 실제 저 수직갱을 통해서 들어가는 현실은 이제 완전히 밀폐해버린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 사당에는 이제 망자의 이제 모습을 닮은 석상을 이렇게 배치시켜 놓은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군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석상을 통해 가지고 죽은 사람이 이제 영혼이 이렇게 와가지고 제사 지내는 걸 받고, 그걸 통해 가지고 망자가 다시 생명력을 얻어가지고 저승에서도 계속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음. 음. 어. 여기 저승으로 가서 네.
이게 제사가 제사를 사실은
아.
승자부활전.
사실은 제사를 계속 지내야 돼요.
음.
아.
왜냐면 계속 생명력을 공급을 받아야 돼요.
아, 멈추지 말고.
예, 근데 이제
오.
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쵸.
물론 자기들이 뭐 친척이나 가족들이 살아있을 때는 뭐 해주겠지만,
어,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저기서 제, 이집트엔 어, 비슷해요,
약간 로, 로봇 제사. 로봇이 대신 이렇게.
<laughs>
비슷해요.
어.
이집트에서는 이제 과학이 없으니 마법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오, 마법 등장.
그 마법으로 제사를 지내게끔 만드는데, 그게 뭐냐면 이 망자 석상이 모셔져 있는 곳 인근, 그러니까 그 바로 옆 방에다가 제사 때 이제 사용하는 뭐 음식이나 이렇게 물품들을 다 이제 그 벽화나 부조로 표현을 해놔요.
어. 예, 예. 음. 아.
그리고 이제 얘기들을 좀 써놓죠. 그럼 그게 거기에 이제 마법을 통해 가지고 그게 이제 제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어. 어.
와.
구현을 했습니다.
어, 마법 대사를.
마법 제사. 제사 대리.
<laughs> 뭐, 예, 똑같죠.
어, 매크로 돌리는 거군요.
예,
어.
어, 음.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인들이 굉장히 많은 그 장치들을 만들어 놨어요.
어. 음.
예를 들어서 무덤에도 신, 자기 상 놔두고, 또 아니면 신전에다가 자기 비석이나 시, 그 자기 상을 바치거든요.
아. 음.
신전에서 제사를 계속 하잖아요.
음.
어.
거기서 또 영향을 받는 거예요.
혹시 여기도 막 자동 제사, 자동 제사 걸어놓고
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음.
어, 매달 자동 결제되게 어, 카드만 안 바뀌면은
예, 맞, 맞아요. 예. 그리고 계정, 그러니까 계정을
<laughs>
유효기간 동안 계속 자동 결제.
여러 개 돌리는 거랑
아, 그렇군요.
와.
그러니까 이게, 예.
수익 모델이 나쁘지 않네요.
<laughs> 수익
음.
그, 아, 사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다
모델까지나.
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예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음.
보면 예, 그 이 약간 잔머리 <laughs> 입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똑같네요. 그러니까 요런 과정이 이제 지금 수익 모델, 자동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laughs>
예, 똑같습니다.
매크로 자동 사냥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시작됐다.
예, 예, 발상은 똑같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아, 근데 정말 의미가 있는 게 저희가 피라미드의 모든 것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좀 랩미팅 홍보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요거는 약간 피라미드 Begins다.
일부.
뭐 이렇게 가잖아. Rise, Dark Knight 이렇게 가듯이 나 다음 편이 이제 피라미드
<laughs> 예,
오,
다크나이트.
어, 예.
피라미드의 서막 괜찮네요.
어, 그다음에 이제 피라미드 Rise까지 가져야 되지
어.
예,
<laughs>
않을까.
여기 보시면 이제 피라미드 사진들 막
음.
아, 그러네요.
나오거든요, 이제. <laughs> 근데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저 사진 안에 피라미드가 아홉 개 들어가 있어요.
어.
제가 저거를 약간 블러 처리를 해서 이렇게 명확하진 않으실 텐데 저
어.
음.
사진 안에 피라미드가 아홉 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저 사진을 설명하는 사진이 하나 있어요. 그쵸?
예, 예, 저, 예, 나중에 설명할 거예요.
화살표로다가.
아.
그쵸, 그쵸.
예.
그거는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이거는 약간 다크나이트 때 안 나오고 Rise 때 나올 것 같아요.
와. 감, 약간
예.
그럴 수도 있다.
감질나네요.
그쵸, 네.
<laughs> 예.
어.
인사 시간 넘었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낭비해드리.
리즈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음.